안녕하세요. 피노키오팩토리 대표 한태경입니다. 어, 여기는 구로동에 위치한 현대파크빌 오십칠 평형 주상복합 아파트고요. 어, 여기는 일단 사 인 가족이고 아이가 둘 있고, 사장님께서 일본 생활을 오래 하셔서 약간 전체적으로 젠 스타일로 디자인하였습니다. 어, 신발장은 기존 신발장 위치에 그대로 같은 구성으로 자리 잡았고요. 뭐 포인트라고 하면 surrounding 없애고 하단부에 이제 티 파이브 조명을 이용해서 포인트를 좀 주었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인체 감지기를 사용해서 뭐 간접 센서 역할을 하는 형식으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관문 쪽에는 디딤판을 지금 육백각, 육백각 타일로 좀 넓게 해서 신발 벗고 신는데 간섭이 안 되도록 좀 넓게 디자인하고, 기존의 현관문이 어, 사이즈가 굉장히 좀 게이트가 넓은 데 반해서 뭐 미닫이 도어에 two door로 돼 있다 보니까 실제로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공간이 너무 좁아서 기본적으로 구백 정도 나올 수 있는 게이트를 확보하고, 어, 개방감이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전체적으로 저희가 슬라이딩 도어로 제작을 하였고, 어, 슬라이딩 도어는 넓이는 한 천삼백 정도 되고요. 어, 열었을 때 신발장과 간단히 파티션 역할을 할 수 있는 정도로 설계하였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뭐 요게 분전함인데, 어, 너무 투박해 보일 수 있어서 이런 부분은 이렇게 살짝 히든스럽게 저희가 제작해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문턱이 없죠. 어, 저희는 일단 피노키오는 기본적으로 타일과 마루 만나는 부분을, 어, 평평하게 일 대일 마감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턱이 부드러워서 간섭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안 생깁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어, 기존에, 어, 여기는 클라이언트 분이 오셨을 때 복도가 너무 넓은 게 고민이 너무 크셨어요. 그래서 복도 중간 벽에 뭔가 공간을 구성하고 싶고 알파룸을 구성하고 싶다는 의견을 주셔서 중간에 조일과 조일과 조일 끝에 일본풍 느낌이 나는 이렇게 간살로 파티션을 제작해서 복도를 자연스럽게 구성하게 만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평상은 뭐 간단하게 보면 바닥재하고 상판하고 그다음에 평상, 평상 위에 원목과 같은 브랜드의 디엠메종 브랜드의 이제 원목마루를 사용했는데, 어, 바닥과 같은 느낌으로 하면 좀 더 가벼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평상 쪽은 톤 베이스를 살짝 이제 올려서 좀 안정감을 찾게 이렇게 디자인하였습니다. 평상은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앉아서 책 읽고 편하게 쉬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쪽에서도 이제 좀 답답하지 않게 창을 창을 내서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쨌든 사람이 앉는 공간이다 보니까 뭐 매트 평상에 맞춰서 매트 제작해서 여기서 간단히 앉아서 책 읽고 뭐 차 마시고 아이들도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밑에 평상 밑에 공간이 주는 게 너무 아까워서 안에 수납 공간을 마련해서, 얘는 레일을 설치하면 무게가 있기 때문에 금방 고장나고 오래 쓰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박스 자체에 바퀴를 달아서 이렇게 인입해서 자연스럽게 쓸 수 있게 공간을 만들었고요. 이 매트리스도 역시 이렇게 매트리스 빼고 수납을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따로 별도로 만들어놨습니다. 너무 사정이 보니까 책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숨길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많이 필요했어요. 그 거실을 보면 오른쪽에 wall flex를 저희가 이제 가구팀하고 협의해서 가구팀과 목수팀과 또 그리고 도어 제작부랑 같이 해서 전반적으로 책이 많기 때문에 책을 가릴 수 있는 슬라이딩 도어를 구성을 했고요. 이렇게 보면 티비를 가리고 책을, 책만 보여줄 수 있는 이런 형식의 컨셉과, 열으면 기본적인 wall flex 역할을 할 수 있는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빔 프로젝터 스크린 박스를 따로 만들어서 스크린을 내려서 빔 프로젝터를 쏠 때는 자연스럽게 쏘고, 빔 스크린을 사용 안 할 때는 인입돼서 노출이 안 되도록 좀 깔끔하게 마감치기 위해서 매립하였습니다. 어, 주상복합 아파트 특성상 어, 여기는 외창을 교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확장하는 쪽으로 설계하는 걸 저희가 좀 반대를 하였고요. 어, 확장하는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여름에는 이렇게 폴딩 도어를 시공해서 좀 개방감 있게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구성하였고, 겨울에는 폴딩 도어에 요즘에 이제 단열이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폴딩 도어를 닫고 따뜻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이렇게 폴딩 도어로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거실하고 주방 쪽이랑 전체적으로 몰딩이 없는 무몰딩 마감을 하였고요. 저희 사무실 팁이라고 하면 이제 사람 행동 반경에 속하는 이런 동선부입니다. 동선부들은 문선이 없죠. 어, 전체적으로 이제 면을 마감을 쳐서 문선이 없고, 어, 걸레받이와, 걸레받이와 몰딩이 없는 구조로 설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벽체는 저희가 보강을 해서 도배로 무몰딩 마감을 하였습니다. 어, 일단은 무몰딩 마감을 할 때는 선의 간결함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면을 일부 이제 마감을 쳐야 진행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우리 이제 여기 클라이언트 분의 특별 요청으로 어, 이렇게 원형 선반을 저희가 제작을 했고요. 현관 쪽에서 들어올 때 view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도 역시 조명은 전체적으로 매립 조명이고 시스템 에어컨 구축하였고 발코니 자연스럽게 발코니를 사용할 수 있게 저희가 이제 기본 구성으로 설계하였고요. 그리고 이쪽에 침대는 이제 뭐 저희 설계하면서 클라이언트분이 직접 구매를 하신 거고, 어, 침대 헤드 월 겸 책장을 저희가 제작해서 침대 사이즈에 맞춰서 같이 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펜던트들은 따로 침대 쪽에서 이렇게 끄고 킬 수 있는 구성으로 이렇게 저희가 제작을, 제작 설계하였습니다. 뭐 책장도 마찬가지로 surrounding 자연스럽게 없애는 구조로 봤고요. 왜냐면 선이 간결해야 마감이 깔-, 깔끔하고 깨끗해 보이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간결하고 라인을 맞출 수 있는 이런 구조로 설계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특별 요청이었는데, 어, 여기는 전실이라고 하기엔 좀 작고, 그리고 드레스룸이라고 하기엔 너무 또 협소하고, 근데 비교적으로 욕실 공간이 너무 넓어서 이쪽에는 욕실 공간을 조금 저희가 별도로 조금 구성을, 구조를 많이 좀 바꿨습니다. 여기 이제 벽인데 이쪽에 이제 인입되는, 어, 도어를 히든 도어로 저희가 마감을 쳤습니다. 경첩은 스프링 경첩 사용하였고, 기본적으로 벽처럼 느껴지지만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드레스룸이 따로 있고, 문을 닫았을 땐 이렇게 자연스럽게 벽처럼 느껴질 수 있는 공간을 구성하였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존의 화장실이 너무 필요 이상으로 크고 그 사용하기에는 너무 넓고, 속에 이제 실제 클라이언트 분이 사용하실 공간으로는 굉장히 작은 공간, 뭐 이렇게 간단하게 샤워하고 이제 용변을 볼 수 있는 이런 공간만 있으면 된다고 하셔서 저희가 일부 가벽을 치고 벽을 철거해서 어, 화장실의 공간의 절반을 저희가 구조 변경해서 이쪽에 드레스룸을 따로 이렇게 제작 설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좌측에는 기본적으로 원래 장이 있던 뭐 화장대 자리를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좀 더 수납이 용이하게 구성하였습니다. 기존의 욕실은 어, 샤워기가 저 반대편 저희가 드레스룸 구성한 쪽에 있었고, 어, 샤워 및 수도를 좀 이전 설치하여서 이쪽에 해바라기 샤워와 일반 샤워, 그리고 세면대를 구성한 올인원 세면대를 시공을 하여서 조금 더 편하게 쓰실 수 있는 공간을 구성하였습니다. 이 투톤, 투톤은 어, 우리 이 실장, 이수진 실장의 의견이 <laughs> 반영된 네, 톤 and manner입니다. 어, 여기는 거실 화장실입니다. 거실 화장실은 일단 공간이 어, 작진 않은데 조금 구성을 하기에 조금 애매한 이런 설비들이 돼 있어서 일단 도어는 간섭이 없도록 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포켓 형식으로 슬라이딩 도어로 구성하였고, 어쨌든 프라이버시가 조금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잠금 장치와 손잡이 잡고 열 수 있는 이런 공간을 이런 하드웨어를 적용해서 만들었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전체적으로 여기는 이제 모던한 느낌의 욕실이고요. 기존에 욕 좌측에 샤워실이 있었습니다. 욕조는 없었고, 그리고 욕실, 욕조를 구성해서 하수 위치를 앞쪽으로 빼서 따로 만들어야 하는데 하수도를 이전, 이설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쪽에 욕조를 저희가 이제 최대한 타이트하게 저희가 구성해서 욕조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하수구를 앞쪽으로 당겨서 하수를 따로 만들고 이렇게 트레이 공간을 저희가 매, 밀폐를 시켰어야 되는데 구성이 이제 하수구 구성이 안 되다 보니까 이쪽에 따로 수납해서 쓸 수 있는 편백나무 트레이를 따로 저희가 제작해서 올려드렸고요. 젠다이는 사방을 다 쓸 수 있게 이렇게 둘러서 젠다이를 구성하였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포세린 마감이고 좀 더 선이 깔끔하기 위해서 젠다이 상판도 저희가 졸리컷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주방은 전체적으로 이제 거실과 현관과 전체적인 컨셉에 맞게 화이트 우드 톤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서랍 레일 및 이런 것들은 블럼사 거를 저희가 적용을 해서 주방을 구성하게 됐습니다. 좌측에 키 큰 장과 이제 냉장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선은 최대한 이렇게 간결하게 떨어질 수 있도록 빌트인 냉장고, 세미 빌트인 냉장고 이런 엘지 오브제 사이즈를 미리 뭐 저희가 실측하는 약간의 수고도 있었고, 기본적으로 이쪽은 기본 수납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 수납장이고 이렇게 양쪽을 열어서 따로따로 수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을 구성하였습니다. 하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네, 구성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폭이 너무 작아서 이쪽에서 수납장을 쓰기에는 속이 깊고 너무 불편할 것 같아서 이쪽에는 좌측에 수납장을 이렇게 터치 부속을 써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밑에는 이제 청소기 뭐 이런 게 거실에 노출되면 좀 미관상 좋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붙박이장 안쪽으로 넣어서 쓸 수 있도록 저희가 설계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화이트 컨셉에 맞게 전체적으로 톤을 화이트로 잡았고요. 그리고 조금 더 우드 느낌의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게 식탁과 저희가 미리 이제 상품 검색을 해서 식탁은 클라이언트분이 직접 구매해 주셨고, 식탁, 식탁과 tone and manner를 좀 맞춰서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은 이제 무늬목 적용해서 이렇게 마감을 하였습니다. 어, 여기도 팁이라고 하면 요거는 지금은 좀 구하기가 좀 용이한 편인데 해외 직구에서 이렇게 네, 이렇게 이런 빌트인 콘센트를 삽입하였고요. 그냥 간단히 조리할 수 있는 그냥 뭐 음식을 이제 데울 수 있는 이런 작은 인덕션 일 구짜리 적용하였고요. 기본적으로 surrounding 없이 간결하게 마감을 하도록 하였고요. 뭐 가전제품들은 뭐 이렇게 오븐이나 식기세척기 전체적으로 빌트인 되는 형식으로 설계하였습니다. 어쨌든 빌트인 되는 부분은 이런 마감 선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선이 좀 간결하게 떨어질 수 있는 형식으로 저희가 설계를 하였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기본적인 서랍 세 칸, 이렇게 이렇게 서랍 구성되었고, 그리고 여기도 이쪽에는 기본적으로 싱크대 하부장 밑에 이런 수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여기는 이제 조리할 때 간단하게 양념을 놓을 수 있는 망장 이렇게 구성하였고요. 주방 가구 상판은 기본적으로 뭐 사십팔 디, 오십 디 마감이 되는데 너무 투박하고 예쁘지 않기 때문에 어, 고급 가구에 이제 세라믹 마감을 하게 되면 세라믹이 이제 십이 티 마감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설계를 할 때 목찬, 목찬넬 기본에 저희는 어, 십이 티로 이렇게 인조대리석을 가공해서 설계해서 시공하였습니다. 선이 간결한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멀리서 보면 세라믹 같은 느낌? 네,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쪽에 이제 단독 아일랜드 테이블에서 수납도 필요하고 뭐 서랍도 필요하기 때문에 좌측에 있는 요 정도의 수납, 서랍장으로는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인덕션 밑에 하단 서랍에 이렇게 블럭 레일을 적용해서 서랍장을 세 칸을 구성을 하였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여기도 이제 수납할 수 있는 이런 수납 공간 그릇 엄청 넓죠? 네, 이렇게 수납장을 구성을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어, 구로구에 위치한 현대파크빌, 어, 주상복합 아파트 오십칠 평 소개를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어, 저도 너무 이제 첫 촬영이라 너무 어렵고, 네, 가슴이 떨리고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뭐 잘 찍었는지 못 찍었는지 편집이 잘 해줄 것 같고요. 어, 아무튼 뭐 구독, 좋아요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저희 피노키오 팩토리는 일단 고객들의 니즈에, 어, 집중합니다. 어, 집은, 인테리어는 사실 건축가와 좀 달라서, 어, 고객님들, 저희 클라이언트 분들의 니즈가 저희한테 잘 전달이 돼야 조금 더 저희가 좋은 집, 그리고 조금 더 편리한 집, 편안한 집을 저희가 설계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 시공하실 때 시공사와 충분한 소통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어, 클라이언트 분들의 니즈에 집중합니다. 감사합니다. 피노키오팩토리 대표 한태경이었습니다. 아, 힘들다.